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스팀 게임 그림자 복도입니다. 그럼 한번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보자 골목. 여름의 해질녘 나는 어느 골목 앞에서 잠시 발길을 멈추었다. 소나기가 내리고 난 뒤 무더운 습기가 나를 덮치는 가운데 골목 안에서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다. 문득 어릴 적 여름날을 떠올리며 마음 깊은 곳에서 잠자고 있던 모험심이 깨어난 나는 쓸쓸한 골목에 발을 들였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이쪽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쪽 한번 가볼게요. 달리기? 되네. 뭐 안 되나 봐요. 여긴가? 여기로 가야 되나 봐요. 웅크리기. 컨트롤. 발소리가 나지 않는다. 음, 조사하기. 찾습니다. 아오야나기 유나 16세. 당시 복장 흰 티에 청바지. 8월 27일 오후 5시경 심부름하러 밖에 나간 후 소식이 끊김. 사소한 정보라도 좋으니 연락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실종됐나봐. 어떡해? 뛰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. 우클릭하면 아이템을 사용한다. 오, 라이터. 무서운데 여기서 담배 한 대 쓱 피고 들어갈까? 아닌가? 으아! 이 새끼 그냥 조용히 안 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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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건 뭐야? 까마귀 주의. 빛나는 물건?
어어, 조용히 해. 여기 가는 길이 없는 것 같은데. 여긴가? 어, 고양이다. 검은 고양이. 어, 검은 고양이 네로. 너 혹시 네로니? 저거 주스라는 건가 보다. 다 주워, 다 주워. 다 주워버려, 그냥. 맞춰버려. 어, 시끄러, 시끄러. 어, 시끄러, 시끄러. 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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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시끄러, 시끄러. 와, 스태미너가 완전 쓰레기네. 체력 관리 안 하나 봐. 나도 안 하긴 함. 오, 신사가 있어요? 저도 저런 신사 가보고 싶다. 나도 이런 신사 가볼래. 뭐 여기가 아닌가 봄. 어디로 가야 하오? 여기가 길이오? 아닌가 보오. 여기가 길이오? 이것도 아닌가 보오. 어디로 가는겨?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. 어, 처음 보는 길이다. 고양이다. 안녕, 고양이. 어, 잠시만. 잠시만. <laughs> 잠시만.
쟤, 쟤, 쟤. 뛰어, 뛰어, 뛰어. 갑자기 목 튀어나올 거지? 여기서 튀어나올 거지? 여기서 나올 거지? 어어어어. 뭐야? 뭐, 길이 없어. 어, 브금 이상해. 브금 갑자기 이상해졌어. 노래 이상해. 여기서 튀어나올 거지? 짠! 어? 안 튀어나오네. 아, 뭐야? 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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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 어, 고양이다. 아픈가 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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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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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뭔데? 고양이 죽었어? 죽었네. 뭐야? 두 명이 있어. 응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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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디로 가야 돼? 이쪽 맞아? 어, 뭐야. 아, 이쪽으로 가라는 거구나. 어, 여기 아까 봤던 데 아님? 어, 열려있어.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들어갈게. 실례할게요. 문 닫혔지? 어, 쉣. 살려주매. 어, 꽃 이쁘다. 살려주매. 이거 뭐야? 거울? 어, 우리 집에 똑같은 거울 있어, 이거랑. 응? 나가라는겨?
뭐요? 어떻게? 그냥 가면 돼? 문 열어? 잠궈? 불 켜. 이거, 어, 열쇠다. 어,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. 뭐야, 이거. 가면이 있어. 여기도 열리지 않나? 아, 잠겨있네. 어, 심장 개뛴다. 오케이, 말이 됐어. 어? 아, 조졌네, 이거. 망했네. 열쇠를 떨궜네. 너무 떨려가지고 놓쳤나 보다. 아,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아? 아닌 것 같은데. 어! 깜짝아. 아, 고양이잖아. 사실 저 고양이가 흑막 아님? 체크포인트? 뭐라는겨? 불안하게. 어? 어? 잠시만. 지금 도망치라는 거지? 튀어이! 튀어! 튀어! 야, 인터벌. 튀어! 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오른쪽, 왼쪽. 에라, 모르겠다. 어, 안 된다, 안 된다. 어디로 가? 이쪽 맘에 드는데? 아, 망했다, 망했다. 여기, 여기. 일, 일로 가, 일로 가. 불 켜져 있는. 이게 힌트요. 어, 이게 힌트요, 힌트. 아, 가까이 온다. 빨리 가라고! <laughs> 가라고, 뛰라고. 잠겨있어, 잠겨있어. 어떡해? 고양이, 고양이. 아, 고맙다, 고맙다. 진짜 고맙다. 진짜 고맙다, 내가. 내가 진짜 고맙다. 아, 진짜 고맙다, 진짜. 내가 진짜 고맙다. 아.